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8살이 된 남자이고 얼마 전 저의 잘못된 선택으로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딸을 눈앞에서 잃을 뻔했습니다. 지금은 저의 불찰을 알고 있고 딸에게 항상 미안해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데요. 지금은 딸과 단둘이서 살고 있습니다. 저희 딸은 다른 평범한 사람들과는 조금 달라요. 왜냐면 지적장애 2급이기 때문인데 심한 건 아니고 일반적인 생활과 대화도 가능해요. 그런데 정신연령이 초등학교 저학년 수준이라 나이가 20살이 넘었는데도 어린아이 같은 말투를 써요. 그래도 단순한 행동들은 혼자서 척척 잘하는 아주 예쁜 저희 딸이죠. 아내는 딸을 낳자마자 세상을 떠났는데 딸을 안아보지 못한 채로 하늘나라로 갔어요. 다들 출산하기 전에 산모의 목숨이 위험해진다고 했지만 저희 아내는 딸이 세상에 나오면 그걸로 됐다며 모든 사람의 만류에도 고집을 꺾지 않았죠. 그렇게 자신의 생명보다 딸이 더 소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내의 죽음이 헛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저는 꼭 저희 딸을 잘 키울 거라고 다짐했죠. 저는 일반적인 직장인이고 그렇게 수입이 넉넉한 편도 아닙니다. 딸은 집에서 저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겠다며 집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간단한 부업을 하고 있는데 그 모습마저 너무 기특하고 사랑스러운 거 있죠. 그때 이런 저에게 한 줄기 빛과 같은 한 여인이 나타납니다. 우연히 술자리에서 친구의 지인으로 알게 됐는데 그때는 아무 감정이 없었지만 그 사람은 저에게 조금의 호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아내를 잃기도 했고 장애인 딸도 가진 아빠라 연애를 할 여건이 되지 못했는데 그 사람은 그런 저라도 좋다고 해주었습니다. 그 사람과 만나는 동안 그 여자는 저희 딸을 정성껏 대해주었고 편견 없이 친절하게 그렇게 바라봐주는 착한 여자였죠. 저는 그런 여자가 너무 좋았는데 저희 딸도 엄마가 생긴 것 같다는 말까지 하면서 그 여자를 좋아했어요. 그 사람은 제가 일을 하는 동안 저희 집으로 와서 딸과 함께 딸이 부업을 하는 것을 도와주기도 하고 같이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다니기도 하면서 정말 모녀 사이처럼 지냈죠. 항상 혼자 집에 있을 딸아이가 걱정이 되었는데 옆에서 보호자가 생기니 너무 듬직하더군요. 일이 끝나고 집으로 가면 그 사람과 제 딸은 미리 차려놓은 저녁 밥상이 있는 식탁에 저를 앉혔고 다 같이 오순도순 이야기를 나누며 저녁 식사를 하기도 했답니다. 그 여자는 항상 저녁이 되면 집으로 돌아갔고 어느 날은 저희 딸이 저에게 다가와서 말을 했습니다. 아빠, 미숙이 이모 우리 엄마 하면 안 돼? 미숙한 언어로 조심스럽게 저에게 말을 하더군요.
저도 나름 좋긴 했지만 딸이 아직은 엄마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딸이 그렇게 말을 해주니 너무 기뻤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짧은 기간 동안 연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부부 사이가 되었답니다. 경제적인 형편이 그렇게 좋지 않았기 때문에 결혼식을 올리지 못해서 저는 아내에게 너무 미안한 마음뿐이었죠. 그래도 항상 밝게 웃으면서 괜찮다고 말해주는 아내가 너무 감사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여자가 저에게 왔는지 꿈만 같았죠. 결혼을 한 후에도 아내는 저희 딸을 정말 친딸처럼 대했습니다. 저희는 사실 나이가 조금 있는 편이라서 아기를 가질 생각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저희 사이에 아이는 딸밖에 없었죠. 그래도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남의 자식을 그렇게 보듬어 줄 수 있다는 게 너무 존경스러웠습니다. 저희 딸은 정신이 많이 어려서 간혹 떼를 쓰고 고집 피우면서 저희를 힘들게 해요. 그럴 때마다 저도 아빠지만 너무 화가 나는 건 어쩔 수 없죠. 하지만 아내는 웃으면서 딸의 마음을 이해해 주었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는 딸이 저보다 엄마가 더 좋다고까지 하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싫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같이 산 지 2년이 되어갔고 저희 집은 어느 가정과 다름없는 평범한 집이 되었죠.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여보, 내가 요즘 지적장애인 엄마들 모임 다니잖아. 그런데 거기서 엄청 대단한 사실 하나 알았어. 응? 그게 뭔데? 우리 미연이처럼 지적장애 2급인 아이를 가진 엄마가 애를 절에 보냈더니 애가 조금 더 성숙해져서 온 것 같대. 뭐? 아내는 어디서 지적장애 아이를 절에 보내면 지금보다 더 성숙하게 될 것이라는 말을 들었다고 미연이를 절에 보내자고 하더라고요. 아이, 그래도 혼자 보내기엔 너무 위험한데. 기간도 짧게 갔다 올 거고 그 절이 지적장애인들이 많이 가는 절이라서 안심해도 돼. 이미 유명한 곳이더라니까. 그 당시에 저는 아내를 맹신하고 있는 수준이어서 미연이를 절에 보내기로 했죠. 집과 멀리 떨어져서 지내봐야 엄마 아빠가 소중하다는 걸 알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미연이가 절에 갔는데 저는 하루가 지나기도 전에 미연이가 너무 걱정이 되기 시작했고 지금 뭘 하고 있는지 궁금해서 연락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안 돼, 여보. 절에 있을 때 가족들이랑 연락하면 아무런 효과 없다고 했단 말이야. 그래도 부모가 자기 자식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는 알아야지. 안 돼. 절은 세상과 단절해서 오로지 자신만 생각해야 하는 곳이라고. 그럼 치료에 효과적이지 못하단 말이야. 아내의 끈질긴 고집 끝에 저는 미연이에게 연락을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다음 날이 되니까 아내가 저보고 전화번호를 바꾸자고 하고 어디서 사주를 보고 왔는데 제 이름이 좋지 않다면서 이름을 바꾸자고 하고 하다못해 이사까지 가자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이렇게 다 바꾸면 미연이가 나중에 우리한테 어떻게 연락을 해? 미연이가 돌아오면 다 하자. 어? 안 돼. 지금 얼른 해야 돼. 아, 제발 나 좀 믿어. 내가 절에는 바뀐 전화번호랑 주소 다 알려줬고 거기로 미연이 치료 끝내면 보내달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 믿고 하자. 어? 저는 그래도 아내의 말을 잘 듣는 착한 남편이었기 때문에 바보같이 아내의 말을 거역하지 않은 채 그대로 실행에 옮겼죠. 새로운 동네와 새로운 전화번호, 하다못해 새로운 이름을 가지게 된 저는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얼른 미연이가 집으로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죠. 하지만 몇 달이 지나도 아이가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오랫동안 딸을 안 본 적이 없어서 너무 보고 싶었는데 어디 절로 갔는지도 알 수가 없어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죠. 그때 저는 제가 정말 딸에게 무심한 아빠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너무 아내의 말만 믿고 자식에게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날 밤 아내에게 물었습니다. 미연이 언제 온대? 안 그래도 내가 절에 전화해봤는데 미연이가 절체질인가 봐. 너무 좋아하는 것 같다는데? 같이 간 소진이랑 완전 절친됐나 봐. 소진이도 지적장애 2급이거든? 둘이서 맨날 같이 놀고 그런다던데? 미연이가 소진이랑 조금 더 놀고 싶다고 해서 섭섭하지만 그러라고 했어. 그렇게 딸은 집으로 돌아오지 않은 지 6개월이 되었습니다. 6개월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모르겠지만 미연이가 행복하면 됐지 라는 생각만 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저도 일이 너무 바쁘기도 했고 가끔씩 아내가 미연이의 일상을 말해주었거든요. 미연이가 아빠는 별로 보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아서 섭섭해하긴 했지만요. 여보, 나 미연이 너무 보고 싶은데 집으로 데리고 오면 안 돼? 왜 그래? 딸이 좋다는데. 언제 오는지 정확히 말해주라. 곧 나온다고 했어. 아내는 이렇게 계속 정확한 기간을 말해주지 않고 곧이라는 말만 하면서 미연이를 집으로 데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답답한 일상 도중 저는 우연히 아내의 통화 내용을 엿듣고 말았습니다. 아내는 제가 헤드셋을 끼고 노래를 듣고 있는 줄 알았겠지만 사실은 아내가 절에 있는 사람과 통화를 하는 줄 알고 절의 위치를 혹시나 말할까 싶어 노래를 중단하고 엿듣고 있었죠. 그런데 아내는 전화를 받고 네? 사망보험금이 10억이라고요? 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저희 딸이 어릴 때부터 월급을 받으면 조금 많은 액수의 돈을 딸의 사망보험금으로 넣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걸 알아보고 있는지 궁금했죠. 아내는 놀란 나머지 너무 큰 소리로 말을 해버려서 제 눈치를 살피더라고요. 그치만 저는 노래를 듣고 있는 척을 했습니다.
아내는 전화를 끊고 아무 일도 없다는 것처럼 행동을 하더라고요. 저는 왠지 모르게 아내가 의심이 됐고 몇 달 동안 딸이 집에 오지 않는데 왜 딸의 사망보험금의 액수를 궁금해하는지 의문을 가졌죠. 저는 혼자서라도 미연이를 찾기로 했고 경찰서에 가서 저희 딸이 어디 있는지 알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어봤어요. 그러려면 실종신고를 해야 한다고 하더군요. 실종신고를 하긴 했지만 아무런 범죄가 일어나지 않는 상황에서 성인이 집에 들어오지 않는 것은 단순 가출로 본다고 합니다. 만약 범죄가 일어나면 그때 수사를 진행하고요. 저는 이런 한국의 법이 너무 황당했습니다. 그럼 저는 아내가 말을 해줘야만 저희 딸을 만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아무리 물어도 아내는 말을 해주지 않았고 계속 보채지 말라는 말만 할 뿐이었죠. 경찰이 하는 말에 의하면 실종된 사람을 찾는 경우는 아주 드물다고 해요. 다양한 곳에 광고를 하고 포스터를 붙여도 찾기 힘들다고 하는데 그래도 저는 희망을 잃지 않고 경찰의 연락을 기다렸습니다. 저는 절대 아내에게 경찰서에 가서 미연이를 실종신고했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경찰이 실종신고를 하고 5년 동안 딸이 나타나지 않으면 사망자로 처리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 말인즉슨 딸이 5년 동안 나타나지 않으면 딸은 죽은 사람이 되고 딸의 사망보험금을 가지게 되는 거죠. 저는 딸의 죽음이 정말 현실이 될 것을 생각하니 너무 무서웠고 당장 미연이를 찾고 싶어서 인터넷에 검색해서 전국에 있는 절이란 절은 다 전화를 해 미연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다들 그런 사람 없다고 했고 저는 미연이와 함께 있다던 소진이 어머니에게 전화를 했죠. 소진이 어머니? 네, 누구세요? 아, 저 미연이 아빠인데요. 혹시 소진이가 지금 있는 절이 어디예요? 미연이랑 같이 있다고 하던데. 네? 그게 무슨 소리세요? 소진이 지금 제 옆에 있는데 절이라뇨? 아니, 소진이랑 저희 미연이가 같이 절에 갔잖아요. 지적장애가 절에 가면 조금 성숙해진다고 들었다고. 아니, 그게 무슨 소리세요? 저 기독교예요. 라고 한 뒤 제 전화를 또 끊으셨죠. 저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고 당장 아내를 찾아가 물어보고 싶었어요. 미연이가 절에 갔다는 것이 사실이 아니면 미연이는 몇 개월 동안 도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었던 걸까요? 미연이가 너무 걱정이 되었고 지적장애인인 미연이가 혹시나 잘못될까봐 우려하고 있었어요. 저는 아내가 집으로 오자마자 화를 냈어요. 여보, 우리 미연이 대체 어딨어? 갑자기 왜 그래? 미연이가 어디 있긴. 절에서 지금 치료받고 있잖아. 내가 소진이 어머니한테도 전화도 다 해봤거든? 근데 절에 간 적 없다고 기독교라고 하시더라? 대체 어떻게 된 건지 설명해봐.
그러자 아내는 당황을 하기 시작했고 식은땀만 줄줄 흘리고 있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아내에게 너무 화가 나서 그만 언성을 높이고 말았네요. 너 말 안 해? 우리 미연이 어디다 팔아먹었어? 라고 화를 냈습니다. 그런데도 그 사람은 입도 뻥끗 안 하더라고요. 저는 말도 통하지 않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고 싶지 않아서 얼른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경찰은 그래도 어쩔 수 없다는 말뿐이었어요. 실종이 됐고 어디 있는지 아내분만 아신다면 아내분과 이야기를 나눌 수밖에 없어요. 라고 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제 자신한테 너무 화가 났어요. 혹시라도 아내가 미연이를 병원에 입원시켰다거나 장애인 센터에 보냈다거나 하다못해 극단적인 경우까지 생각을 했습니다. 머릿속에서 오만 생각이 다 드니까 제 자신을 주체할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날부터 발로 뛰면서 이 동네 저 동네 경찰서를 다 돌았습니다. 정말 거의 1년 동안 미연이를 찾기 위해서 달렸더라고요. 아내는 집에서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대부분 찜질방이나 사우나에서 밤을 보내서 뭐하고 사는지 모르죠. 저에게는 오로지 미연이가 중요했기 때문에 그 사람과의 이혼 소송을 진행할 여유도 없었습니다. 미연이를 찾는 것이 한시가 급한 상황이었거든요. 저는 미연이를 보지 못한 지 거의 2년 가까이 되어가고 있을 때 한 경찰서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아, 저기 박미연 양 보호자 되세요? 라는 전화였습니다. 전화가 온 곳은 한 읍내의 작은 경찰서였고 저는 불이 나게 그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제 딸이 정말 거지꼴로 앉아있는 게 아니겠어요? 얼굴과 온몸은 흙투성이에다가 손톱에는 때가 잔뜩 껴서 부모가 버린 자식 같은 모습이었죠. 저는 정말 몇 년 만에 본 딸의 모습에 저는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았고 딸도 제 얼굴을 기억하는지 저에게 안겨서 서로 같이 껴안고 펑펑 울었습니다. 경찰관 분들에게 저희 딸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고 어떻게 찾으셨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런데 경찰관이 하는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작은 읍내다 보니 전부 다 옛날 건물인데 한 주민이 자꾸 반지하에서 울음소리가 들린다며 신고를 했대요. 그 반지하는 너무 낡고 사람이 있을 수 없는 정도의 크기라서 경찰관들이 동물이 갇힌 줄 알고 반지하에 갔는데 자물쇠로 잠겨져 있었고 그곳에 문을 열었더니 저희 딸이 있었다고 해요. 정말 작고 낡은 곳인데 밥그릇과 요강 하나가 다였고 지문조회를 해보니 저희 딸 이름과 주소가 다 나왔다고, 도대체 누가 그곳에 저희 딸을 감금시켰는지 당장 찾아가 죽이고 싶은 마음뿐이었죠. 그때 경찰관 분께서 아버님, 이런 말 드리긴 좀 그렇지만 저희가 조사해본 결과 주기적으로 반지하에 가서 따님께 밥을 주고 했던 사람을 근처 CCTV에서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어머님이에요. 사실은 딸을 찾은 지 3일 정도 되었습니다.
따님이 아버지 전화번호와 이름 그리고 주소를 말하더라고요. 그런데 아버님이 이름도 바꾸시고 전화번호도 바꾸시고 하다못해 이사까지 가셔서 지문으로 찾았습니다. 그때 저희가 보호자로 등록된 분에게 연락을 해봤는데 받지 않으셨고 많이 바빠서 그런가 싶어서 주소지로 등록된 동네 경찰서에 연락해서 따님 집에 방문해달라고 했는데 아내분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경찰관이 이제 딸 찾았으니까 저희 경찰서에 들러서 딸 찾고 실종신고 해제해달라고 요청했는데도 깜깜무소식이어서 이렇게 아버님께 연락을 드린 겁니다. 너무 늦게 드려서 죄송해요. 어머니께서 동네 경찰서에다가 아버지가 딸을 학대한다면서 무조건 딸에 관련된 연락 오면 자기한테 먼저 알려달라고 했는데 CCTV 영상 보고 저희가 아버님께 연락드린 겁니다. 라고 하셨어요. 저는 경찰분들이 하시는 말에 너무 화가 났고 그 여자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했죠. 저에 대한 말도 안 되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무엇보다 저희 딸을 2년 동안 감금시킨 것도 모자라 보름에 한 번씩 들리며 밥을 주다뇨. 제 이름과 전화번호, 집 주소까지 바꾼 것이 바로 저희 딸이 저를 찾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였습니다. 저는 그때 아내가 보험회사와 전화통화를 한 기억이 떠올랐어요. 아내는 아마 5년 동안 실종신고를 하고 딸을 찾지 못하면 사망자로 등록이 되니까 딸의 사망보험금을 노린 것이 틀림없었습니다. 저는 경찰관과 딸과 함께 아내가 있는 집으로 돌아갔고 아내는 경찰관들에게 체포되었습니다. 아내의 범죄가 이제 드러났고 정말 다양한 죄목으로 아내는 감옥으로 가게 되었죠. 저는 절대 합의를 해주지 않았고 아내가 감옥에서 평생 썩어가면서 죄를 뉘우치기를 바랬어요. 무엇보다 저희 딸이 지적장애라 말도 잘 못하는데 그 낡은 반지하에서 윗집 사람이 들릴 정도로 하루 종일 울었을 상상을 하니 너무 미안하고 아버지로서 도리를 다하지 못한 것이 죄책감이 들더군요. 앞으로는 오로지 저희 딸을 위해 살고 딸의 행복만을 위해서 살려고 합니다. 이런 못난 아버지인데도 다 용서해주고 저를 위해주는 딸에게 너무 고마워요. 한눈 팔지 않고 저희 딸만 바라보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